이천이십사 년 연말 쥐띠의 운세는 사주학적으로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나 변화가 생길 수 있으며 이러한 기회들은 적절한 준비와 타이밍에 따라 큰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주어진 기회를 잘 활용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금전적으로는 계획적인 관리가 필수적이며 투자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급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철저한 분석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기존의 인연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너무 급하게 새로운 사람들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신뢰를 쌓는 데 시간을 들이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하며 특히 스트레스나 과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활동보다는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쥐띠에게 유리한 해가 될 것입니다. 사주학 관점에서 띠별로 가방에 넣고 다니면 연말에 초대박이 나는 물건들은 각 띠의 특성과 운세에 맞춰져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특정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 각 띠에 맞는 물건을 지니면 금전운이 상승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쥐띠가 가방에 넣고 다니면 연말에 금전운이 상승하는 첫 번째 물건은 붉은색 지갑입니다. 쥐띠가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붉은색 지갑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금전운이 상승하고 큰 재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이유는 사주학에서 색상과 오행의 상호작용과 관련이 깊습니다. 사주학에서는 각 띠와 관련된 기운에 맞는 색상을 사용함으로써 그 해의 운세를 조절하거나 강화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붉은색 지갑이 쥐띠의 금전운을 크게 상승시키는 이유를 사주학적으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붉은색의 화 기운과 재물운 상승. 붉은색은 오행에서 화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화는 활력, 열정, 에너지, 그리고 주도적인 행동을 상징하며 특히 재물운을 끌어당기고 금전적 기회를 포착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기운입니다. 쥐띠는 기본적으로 수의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수의 기운이 지나치면 재물의 흐름이 지나치게 안정적이거나 둔화될 수 있습니다. 이때 붉은색의 화 기운이 쥐띠의 수 기운의 활력을 불어넣고 재물의 흐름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즉, 화의 기운이 쥐띠의 수 기운을 보완해주어 재정적인 기회를 더욱 명확하게 포착하고 그 기회를 적극적으로 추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붉은색과 재물의 상관성. 사주학에서는 재물운을 상승시키기 위해 특정 색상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붉은색은 오래전부터 부와 번영, 특히 금전적 성공을 끌어당기는 색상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는 열정과 동기부여를 상징하는 동시에 부정적인 에너지나 장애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쥐띠가 붉은색 지갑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그 강렬한 화 기운이 쥐띠의 금전적 기회를 극대화하고 재정적인 기회를 더욱 강하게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과의 조화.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목과 토의 기운이 중심이 되는 해입니다. 이 해에는 목의 성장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며 토가 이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쥐띠의 수 기운이 이 목과 토의 조화 속에서 중요한 기회를 잡게 되는 시기인데, 붉은색의 화 기운이 이 상호작용을 더욱 촉진시켜 쥐띠가 재정적 성과를 거둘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특히 화 기운은 목의 성장 에너지를 더 강하게 활성화시켜 금전적인 기회가 더욱 빠르게 들어오게 도와줍니다. 재물 흐름의 가속화와 붉은색의 상징성. 붉은색은 열정적이고 강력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는 금전 흐름을 가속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쥐띠가 붉은색 지갑을 지니고 다니면 금전 운이 안정적이면서도 빠르게 증가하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사주학적으로 붉은색은 단순한 색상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물질적 성공을 끌어당기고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쥐띠가 연말에 금전적인 기회를 빠르게 잡을 수 있도록 화의 기운이 이를 밀어주어 금전 흐름이 가속화되고 결과적으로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화와 금의 상호작용. 붉은색의 화 기운은 금전과 재물을 상징하는 금의 기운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화는 금을 녹여 새로운 형태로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 기회를 더욱 다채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쥐띠가 금전적인 기회가 들어왔을 때 이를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게 해줍니다. 특히 연말과 같이 재정적으로 중요한 시기에 화 기운은 금 기운을 활성화하여 쥐띠가 금전적으로 매우 유리한 위치에 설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재정적 자신감과 심리적 안정 제공. 붉은색은 열정과 자신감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쥐띠가 붉은색 지갑을 몸에 지니고 다니면 심리적으로 자신감을 갖게 되어 재정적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 더욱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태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사소한 기회에도 주저하지 않고 빠르게 반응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어 재정적으로 중요한 시기인 연말에 큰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해줍니다. 붉은색의 화 기운은 심리적인 안정감과 금전적 자신감을 동시에 제공하므로 쥐띠가 재정적으로 큰 성과를 얻는데 매우 유리한 환경을 조성해줍니다. 쥐띠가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붉은색 지갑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사주학적으로 화의 기운이 쥐띠의 수 기운과 상호작용하여 재물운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붉은색의 강렬한 에너지가 쥐띠의 금전적 기회를 끌어당기고 금전 흐름을 가속화하며 재정적 자신감을 북돋아주기 때문에 연말에 초대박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금전운을 활성화하고 강화하는 색상적 힘과 사주학적 조화가 쥐띠의 재정적 성공을 크게 돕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쥐띠가 가방에 넣고 다니면 연말에 금전운이 상승하는 두 번째 물건은 옥입니다. 쥐띠가 옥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금전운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유는 사주학에서 오행의 조화와 옥의 상징적인 에너지가 쥐띠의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크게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사주학에서는 특정한 물건이나 색상이 개인의 기운과 맞물려 운세를 바꾸거나 강하게 만들 수 있다고 봅니다. 옥은 특히 부, 장수, 평안을 상징하는 귀중한 보석으로 쥐띠의 재물 흐름과 균형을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행의 조화와 옥의 토 기운. 사주에서 옥은 토의 기운을 가장 강하게 지니고 있습니다. 토는 오행 중에서 중재자의 역할을 하며 다른 오행들 간의 균형을 잡아주는 중요한 에너지입니다. 쥐띠는 기본적으로 수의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수의 에너지가 지나치게 강하면 재물의 흐름이 불안정해지거나 흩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옥의 토 기운은 이 수의 에너지를 안정시켜주고 재물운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금전적인 기회를 잃지 않게 도와주며 특히 연말에는 재물운이 집중되면서 큰 재정적 성과를 거둘 수 있게 합니다. 재물운 강화와 옥의 상징성. 옥은 오래전부터 동양 문화에서 부와 번영을 상징하는 중요한 보석으로 여겨졌습니다. 옥의 에너지는 부를 유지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동시에 새로운 재물 기회를 끌어당기는 힘도 가지고 있습니다. 쥐띠가 옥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재물의 기운이 보호되고 외부로 흩어지지 않도록 막아주기 때문에 재정적인 안정성을 확보하게 됩니다. 특히 연말과 같은 중요한 시기에는 재물운이 극대화될 수 있는데 옥은 이 과정에서 쥐띠의 금전적 기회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데 기여합니다. 토의 기운과 금전 흐름의 안정성. 옥의 토 기운은 안정성과 지탱하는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토는 다른 오행들 사이에서 균형을 잡고 지지하는 역할을 하며 이를 통해 쥐띠가 지나치게 흩어지기 쉬운 금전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연말에는 다양한 금전적 기회가 한꺼번에 들어올 수 있지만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를 놓치기 쉽습니다. 옥을 몸에 지니면 이러한 기회들을 흩어지지 않도록 하고 안정적인 재물운을 유지하게 함으로써 쥐띠가 재정적 성과를 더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목 기운과 토 기운의 상호작용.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목과 토의 기운이 지배하는 해입니다. 목의 기운은 성장과 발전을 의미하고 토는 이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 쥐띠는 수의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 해에 강한 목 기운으로 인해 재정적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목의 성장 에너지가 쥐띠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옥의 토 기운이 이를 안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도와줍니다. 이 상호작용을 통해 쥐띠는 연말에 들어오는 재정적 기회를 놓치지 않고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옥의 심리적 안정과 재물운의 보호. 옥은 물리적인 상징뿐만 아니라 심리적 안정감도 제공합니다. 재정적인 성공을 위해서는 정신적인 안정이 중요한데 옥을 소지하면 불안이나 긴장감을 줄여주어 더욱 침착하게 재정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쥐띠가 재물과 관련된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게 돕고 큰 재정적 기회를 잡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옥이 지니는 에너지는 쥐띠가 재정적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게 해줍니다. 쥐띠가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옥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사주학적 관점에서 토의 안정적인 기운과 목 기운의 상호작용으로 재물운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옥은 쥐띠의 물 기운을 안정시키고 재물운을 보호하며 동시에 새로운 기회를 끌어당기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연말에는 금전적 기회가 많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옥의 힘을 통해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초대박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쥐띠가 가방에 넣고 다니면 연말에 금전운이 상승하는 세 번째 물건은 호안석입니다. 호안석은 황금빛 갈색에서 검은색까지의 줄무늬가 있는 준보석으로 반짝이는 광택을 지닌 것이 특징입니다. 주로 보호와 행운을 상징하며 재물운을 끌어당기고 금전적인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호랑이의 눈처럼 날카롭고 강력한 에너지를 가진 이 돌은 불안감을 줄이고 집중력과 용기를 북돋우며 의사 결정을 명확하게 해주는 힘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사주학에서도 호안석은 금전적인 운과 직접적인 연결이 있어 특히 재물과 관련된 물건으로 사용되곤 합니다. 쥐띠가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호안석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금전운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유를 사주학 관점에서 자세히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오행의 조화와 호안석의 금 기운. 호안석은 사주학에서 금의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금의 기운은 불을 상징하며 재물과 금전적인 기회를 의미합니다. 쥐띠는 기본적으로 수의 기운을 타고난 띠입니다. 수는 지혜와 재물의 흐름을 상징하지만 수가 과하면 재물의 흐름이 지나치게 흩어지거나 분산될 수 있습니다. 호안석의 금 기운은 수의 기운을 적절히 조화롭게 만들어 재물운이 흩어지지 않고 한 곳으로 모이도록 도와줍니다. 즉, 금의 기운이 쥐띠의 수 기운을 보강해주어 금전적인 기회를 강화시키고 흘러가는 재물을 단단하게 붙잡아줄 수 있습니다. 재물운과 호안석의 보호 효과. 호안석은 재물운을 보호하는 힘이 강력한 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돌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고 재물의 흐름을 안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쥐띠가 호안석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외부의 나쁜 기운이나 불필요한 금전적 손실을 막아주며 재물을 잃지 않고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시켜줍니다. 특히 연말과 같이 재정적으로 중요한 시기에는 금전적인 기회와 손실의 위험이 동시에 찾아올 수 있습니다. 호안석은 이러한 기회 속에서 손실을 최소화하고 새로운 기회를 잡는 데 매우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금전 흐름의 활성화. 호안석은 금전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돌로도 유명합니다. 사주학적으로 금은 재물 자체를 상징하며 재물이 들어오더라도 이를 유지하고 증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쥐띠가 호안석을 소지하면 금전적인 기회가 들어오는 것뿐만 아니라 그 기회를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증대시킬 수 있는 능력도 강화됩니다. 즉, 금전 흐름이 한 번 들어오면 그 흐름을 막힘없이 유지할 수 있어 연말에 큰 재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호안석의 화, 기운과 적극적인 행동 유도. 호안석은 금의 기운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화의 기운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화의 기운은 사주학에서 열정, 주도성, 그리고 적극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재물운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금전적 기회를 적극적으로 추구하고 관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호안석의 화 기운은 쥐띠가 연말에 금전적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 있게 잡아 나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사업적 기회나 투자에서 위험을 두려워하지 않고 결정할 수 있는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것이 호안석의 큰 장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기운과 호안석의 역할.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목과 토의 기운이 지배하는 해입니다. 목은 발전과 성장을 의미하고 토는 이를 지탱하는 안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쥐띠의 수 기운이 연말에 강하게 작용할 수 있는데 호안석의 금과 화 기운은 이러한 상황에서 쥐띠가 금전적인 기회를 더욱 적극적으로 잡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목과 토의 조화 속에서 쥐띠가 재물운을 키워나가는데 호안석이 중요한 촉매 역할을 하게 됩니다. 쥐띠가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호안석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사주학에서 금의 기운과 화의 기운이 쥐띠의 수 기운과 상호작용하여 재물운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호안석은 재물운을 보호하고 금전 흐름을 활성화시키는 힘이 강력하며 연말에는 이러한 기회가 집중되는 시기이므로 쥐띠가 초대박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호안석의 금전적 보호와 적극적인 기회 포착 능력이 쥐띠의 재정적 성공을 크게 강화시키는 이유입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오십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